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백스윙의 시작을 조금은 빠르게 시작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가벼운 주제라고 볼 수가 있죠. 어드레스를 해서 백스윙을 보통 우리 천천히 빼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백스윙을 천천히 빼게 되면 오히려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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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흔들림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어드레스를 해서 천천히 takeaway를 빼게 되면 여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흔들림, 그리고 천천히 가다가 임팩트 때 갑자기 힘을 주는 행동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 또한 그랬고요. 그리고 제가 가리키는 골퍼분들도 많이 이 동작으로 고생을 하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해서 천천히 가다가 이런 식으로 뭔가 깜짝 놀라는, 특히 구력이 십 년 이상 되신 골퍼분들이 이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왜냐면은 저 또한 십 년, 지금 이십 년 차가 좀 넘었죠. 그러다 보니까 천천히 빼라, 뭐 백스윙 top에서 쉬어라, 헤드 무게를 느껴라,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고 자랐기 때문에 그 스윙을 저도 해왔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금방 제가 takeaway를 할 때 이거를 천천히 빼면 흔들린다고 했죠. 펜으로 선을 이렇게 반드시 긋는다고 했을 때 반드시 긋기 위해서 천천히 긋다 보면 이게 미세하게 흔들림이 생겨요. 그것처럼 선으로 이렇게 쭉, 뭐 아주 빠르지는 않지만 쭉 긋게 되면 굉장히 좀 깨끗한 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즉 깨끗한 선이라는 거는 우리가 백스윙을 좀 더 깨끗하게 한 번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분에게 이게 맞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takeaway를 좀 더 빠르게 경쾌하게 하게 되면 장점은 조금 긴장이 됐을 때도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이 트랜지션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매끄러워진다는 거죠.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나, 둘 올라가는 게 경쾌하면 체중 이동도 좀 더 경쾌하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전에 얘기했죠? 백스윙에 올라가서 헤드 무게를 느끼고 다운스윙을 한다. 그러면 손목을 사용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요. 자, 어드레스에서 가서 이런 식으로 손을 쓸 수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요즘 많은 비거리를 내는 장타자들 또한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을 했을 때 빠르게 빠르게 백스윙을 가리키죠. 그래서 젊은 사람 스윙 따로 있고 나이 든 사람 스윙 따로 있고 이렇게 두 가지의 스윙으로 나누기보다는 우리가 몸이 경직되지 않게 좀 더 릴렉스하게 마치 끈처럼 올라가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는 조금 더 빠른 스윙을 추천드려요. 하지만 안 그런 골퍼분들도 있겠죠. 이 프로님 같은 경우는 지금 백스윙이 굉장히 느리게 가다가 천천히 친다는 거죠.
네.
한번 보여주시죠. 천천히 가다가 그렇죠. 다시 한번 더 보여주시죠. 이 프로님 같은 경우는 백스윙을 천천히 빼면 보다 정확한 방향을 만들 수 있다라는 약간 그런 이론을 갖고 있는 분이죠. 그리고 저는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하면 조금 더 파워풀하게 칠 수 있다. 그리고 채찍질을 할 수 있다라는 입장을 갖고 있어요. 이 프로님은 그 천천히 했을 때 스윙의 장점, 뭐 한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하자면 뭐가 있나요?
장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이쁜 스윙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쁜 스윙.
여성, 여성분들은 일단 이쁘게 만들 수 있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빠르게 하시는 분들이 보니까 어, 남성분들이 제일 많긴 하세요.
음, 아,
빠르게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음, 그러면 빠르면은 나쁜 스윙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시죠. 거기에 정확도도 있긴 하지만 힘이 없으신 분들은 빠르게 하면은 좀 흔들림이 많더라고요.
오케이. 어, 이 프로님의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프로님마다 각자의 성향이 달라요. 그러니까 무조건 제 말이 맞다는 것도 아니고 또 무조건 뭐 스윙을 느린 게 맞다 라고 볼 수는 없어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빠르게 할 것인지 조금 더 느리게 할 것인지.